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상산 자석으로 벼루를 만들고 있는 권혁수입니다. 이 상산 자석이란 옛날 그 진천 지명이 사, 상산이고, 자석이란 붉은 자자를 써서 자석이라고 합니다. 그래. 진천에서 나오는 붉은 돌, 그게 상산 자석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찍을 건데요? 여기서? 어, 여시원 아니 좋아요. 아이고 왔다 그냥 갔어 그래? 아이고 참네. <목소리> 안녕하세요. 더운 데 고생 <고장> 많으세요. <laughs> 음. 아이고. 아니, 저희... 어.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사드리으니까 거기 여름에는 그냥 시원한 것밖에 없어. <목소리> 자, 여기 들어 보시면은 일단 여기서는 그 원석을 가져오면 그 자르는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작업 절차는 여기 원석에서 한번 잘르고 사각을 낸 다음에 밑면 정리하고 그다음 주면 정리하고 된 데서 벼로 바닥을 파고 벼로 물집을 파고 조각. 품 잡고 조각을 완성하고 이런 과정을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여기는 자 여기가 이저그 조각을 정밀 조각을 하는 곳인데요. 우선 망치와 정, 망치 정. 어, 어 이거는 큰거 다듬을 때는 거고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하는 거는 이렇게 작은 걸로 하고요. 어 이거 조각을 손으로 힘이 너무 이런데 힘이 들으니까. 어깨 힘으로 이제 밀어서 돌을 이제 깎아 나가는 과정이죠. 작가님, 그럼 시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한번 보여 드릴게요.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 more you ever gonna need. Seeing colors that I've never seen. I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제 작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세 작품은 그 조선 시대 중기에 만들었던 그 벼루 크기와 두께를 다 똑같이 재현한 벼루입니다. 좌청룡 청룡을 그 벼루로 만드는 것이고요. 요거는 우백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남추작. 그리고 요거는 북쪽에 신그 현무입니다. 여기가 다 제안을 하는 건데요. 어, 요 심지연, 음, 사군자 일월연, 하엽 어문연, 음, 국하문신구연 어희연, 산수연, 예, 송매 일월년 이 맥을 이어가야 되는데 누가 이거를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확실하게 전통의 맥을 이어줘야 되는데 그게 걱정이죠 항상 상산 자석별로가 끊이지 않게끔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호응을 해줘야. 후대에 이거를 길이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가고요, 리 이리 가고 뭐라 사와? 에이, 참나 원. 아이고, 지금 뭐라 사고 꼴이냐. 이거 하나 먹고. <laughs> 커피 한잔하고 갑시다. <laughs>